이 소장의 직함은 학교에서 저한테 준 것이 아니고요. 제가 저에게 준 직함입니다. 누가 자를 수가 없습니다. 5년 전쯤에 4차 산업의 3D 프린터를 봤어요. 오케이. 1인 메이커의 전공 외로 너의 무한한 상상력을 디자인할 수 있다고 하면 즉시 3D 프린터가 1인 창업의 메이커의 세상까지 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비교과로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내 전공의 국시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내 전공의 그 자격증 하나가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있을까요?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은 전공의 메인으로 그냥 가져가는 거지만 옆에 붙이자 이 말입니다. 예, 붙여서 4차 산업의 융합의 학문은 뭐죠? 내 메인 전공을 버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메인 전공 옆에 4차 산업의 융합의 기술을 많이 보태면 보탤수록 내 전공이 더욱더 크게 확대된다고 하는 거예요. 네. 여기에 네, 절대 뭐 팔러 온 거 아닙니다. 뭐죠?
미래
저하고 닮았나요? 네. 뭘까요? 이걸로도 제가 특허를 냈습니다. 이제 2D 영정의 세상이 아닌 3D 영정이에요. 괜찮을까요? 사진보다 3D 영상의 부모님이 훨씬 더 뭔가 더 좋지 않을까요? 근데 역시 피규어도 뭘까요? 죽어 있어요. 연결해 보자고요.
말을 할 수
얘가 말을 한다고요? 말을, 예, 어떻게 하면, 예, 우리 교수님 무슨 과세요?
있어요?
네.
저는 간호학과.
네, 굉장히 창의적이신 것 같아요. 예, 얘가 말을 한답니다. 네. 이제요, 교수님들이 말씀하신 모든 이상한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이야기거리들이 다 해결되는 세상에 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상한 이야기를 얘기하는 친구들이 예전에는 뭔가 배척당했는데요. 지금의 세상의 리더들은 사이코의 애들이 세상을 리더하고 있습니다. 수업에서 무한한 이야기를 끄집어내줄 수 있는 그런 애들이 리더라고 하는 거예요. 네, 얘가 말을 한답니다. 네. 그리고요, 이거 특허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라스베가스에서 지금 CES 전자박람회를 하고 있죠. 5G의 인공지능의 빅데이터가 3박자가 지금 라스베가스를 흔들고 있습니다. 예.
5G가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VR, AR, MR까지 와 있어요. 홀로그램 연상 되시나요? 요즘 추모공원 있지만 만약에 우리 집에 우리 부모님이 있다면 집에서도 저의 스마트폰을 갖다 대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 아버님, 어머님의 모든 디지털 정보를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이런 거예요. 괜찮나요? 예. 생각을 조금만 열어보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등교육의 이 개념 가지고요, 세상을 흔들 수 있는 거리들이 너무 많다고 하는 거예요. 네. 이것도 3D 프린터입니다. 종이입니다. 종이. 종이로 출력한 겁니다. 네. 교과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교과서 좋아할까요? 안 할까요? 또 물어봅니다. 교수님, 우리 학생들이 교과서 좋아해요? 안 해요? 아니, 400~500만 원 돈을 내고 온 애들이 대학에 와서 본 과목에 교과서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저서가 31권이거든요. 근데 6, 7년 전부터 교과서가 지방에 가면 50권 가면 한 권 팔리고 49권이 리턴돼서 옵니다. 한 권을 누가 살까요?
교수.
교수는 기증해달라고 합니다. 한 권 누가 살까요? 네? 과 대표가 사서 뭐하고 있을까요?
복사.
복사하면 기분이 덜 상해요. 제본 복사하면요, 기분 덜 상해요. 제가 저작권자로서.
사진 찍어요.
사진 안 해요. 50명 앞에 1인당 100원씩 받아서요, 앞에 복사집 갖다 주면 이걸 파쇄시켜서요, 600 dpi PDF로 스캔하고 이북으로 놓고 보고 있습니다. 들고 다니지 않아요. 예, clouding 해놓고요, 얘들한테 URL만 던져줍니다. 대학의 교수님들은 꼭 필요하다고 하는 교과서가, 예, 외면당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책으로 특허 받았습니다. 이 책 죽은 책입니다. 인쇄되는 순간 죽은 책이죠. 인쇄되는 순간 죽은 책인데 세상의 변화는 초스피드합니다. 따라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교과서가 그래도 최근에 교과서라면 그래도 다행인데 몇 년 지났거나 또는 그 교과서의 메인 교수가 아닌 남의 책에 내 이름 올려놓고 그걸 내 책같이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 수업은 더욱더 어려운 수업이 되겠죠. 예, 이거 제가 특허 받은 겁니다. 어떻게 받았을까요? 보십시오. 페이지 페이지마다 뭘 넣었어요?
페이지 페이지마다 QR코드 다 넣습니다. 이 인쇄물로서는 손을 댈 수 없지만 QR코드는 디지털 정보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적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없어요? 근데 누가 보는지 빅데이터로 다 봐요. 어느 정도 보는지. 예, 댓글도 다 볼 수 있어요. 제가 이걸로 바꾸고 나서 여기 쓰게 된 이유가 이겁니다. 예. 혹시 교수님들 저서를 한번 새롭게 꾸미시려면 뭔가 디지록으로 그렇게 꾸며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네, 이렇게 해서요. 요즘 제가 쓰고 있는 책들이요, 이렇게 얇아졌어요. QR코드 하나에요, 500, 600장의 사진 넣을 수 있어요. 거기에 수백 개 영상 넣어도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책 제목이 다 라이브하다, 이 말, 살아있다 이 말이에요. 한번 뭐가 있는지 볼까요? 제가 특히 전공하고 있는 이 전공은요, 굉장히 고난도의 학생들의 손의 테크닉을 요구하는 겁니다. 교수가 한번 시범 보여주고 가서 만들어라 라고 하니 애들이 얼마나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적성이 안 맞다고 중도 탈락한 애도 많아요. 혼자 하기가 어려우니까요. 근데 교과서예요. 예, QR코드 스캔하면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여기에 당연히 영상이 유튜브로 올라가 있겠죠? 근데 이 영상의 유튜브가요, 메타데이터를 영문으로 써놓으니까 글로벌 치과 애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제 경인여자대학의 글로벌 학생들이 올 수 있는 방법은 소셜의 유튜브예요. 여기에 영상 눌러주면, 네, 글로벌의 어느 나라 학생들이 보는지 제가 빅데이터를 다 볼 수 있습니다. 교수자가 컨텐츠를 녹화하고 편집하고 공유할 줄을 모른다? 이걸 남의 도움으로 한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제 교수자라면 디지털 미디어 활용에서의 녹화와 편집과 공유 정도는 3박자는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요즘 몇천 원짜리 시집을 사서 시집을 봐도요, 시 구절 구절마다 시인들이 다 시를 읊어놨어요. 예전에 시인들 다 쉽게 만날 수가 없었죠. 근데 시 구절 구절마다 요즘 시인들은 다 시를 낭송해서 다 거기다 넣어놨어요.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무슨 지금 생각을 많이 가지셔야 돼요. 신종우 교수가 자랑하러 온 게 아니고요. 세상이 이렇게 변화되는 부분에서 오늘 내 수업과 내 컨텐츠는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를 오늘 생각해보자는 얘기예요. 네. 다시 역으로 여쭤봅니다. 교수님들 컨텐츠 있으시나요? 그 컨텐츠는 URL입니다. 이제 나의 역량은 콘텐츠고요. 그 콘텐츠는 URL입니다. URL이 뭘까요? 클라우드에 나의 브랜드가 있다는 얘기예요. 명함이라고 하는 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날로그 세상에 경인여자대학의 신종우 교수 의미 있어요? 없어요? 의미도 있지만 URL을 타고 들어가 보면 신종우 교수의 소셜에서의 브랜드가 어마어마하게 있네요. 이런 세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과연 URL을 교수자들이 어떻게 접근해야 될 거냐 이 말이에요. 유튜브를요. 네. 제가 6, 7년 전에 이 블루투스 스피커요. 이거 보고 너무나 놀랐어요. 신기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네. 뭐죠? 절대 뭐 팔러 온 거 아닙니다. 뭘까요? 제가 우리 장모님 선물해드린 것 중에 제일 값이 적지만 제일 좋아하는 AI 스피커입니다. AI 스피커. 오늘 아침에 잠깐 뵙고 왔는데요. 우리 장모님 연세가 많으시지만 얘한테 오늘 날씨 어떻게 돼? 예. 오늘 몇 시, 지금 몇 시야? 얘가 다 답해줘요. 혹시 수업에요. 교수님 수업에 AI 스피커 몇 개 조별을 갖다 놓고 토론 수업을 얘한테 키워드로 놓고 해보면 어떨까요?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저의 특허를 뭘로 하나 또 잡았을까요? 수업하다가요, 학생들이 질문해요. 근데 저의 전공 외적인 부분에 요즘 질문이 많거든요. 내가 잘 모르는데 알아받아 줄게. 옛날에는 이 얘기가 됐는데요. 요즘 이 답변은 어렵습니다. 즉시 어떻게 돼요? 마이크, 4차 산업혁명이 뭐야? 얘가 답하듯이 얘가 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런 것도 제가 특허 걸었습니다. 예. 이제 아날로그 교육에서 디지털 교육으로, 아날로그 세상에서 스마트한 세상으로 변화되는 부분에 교수자의 시대의 흐름성이 좀 눈에 띈다면 본인의 삶도 굉장히 풍성하겠지만 특히 교실에 들어와 있는 우리 애들의 수업 또한 풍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수님들, 수업에 스마트폰 쓰신가요? 저는 모든 시험을 다 이걸로 봅니다. 종이 시험 일절 안 봅니다. A3 용지 한 장 주고 거기다 뭘 쓰라 해가지고 그걸 들고 와서 교수자가 볼펜 들고 채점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 디지털 혁명의 세상에 교수자의